머리 어깨 무릎 팔 무릎 팔.
안녕하세요. 해피마입니다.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манайхаан. Баяр наадмын мэнд хүргэе. Та нар маань сайхан наадацгааж байна уу? Хэрхэн яаж солонгос дуу сурсныг та бүхэнтэй үзүүлэхээр шийдсэн байгаа. Бүгдээрээ хүүхдүүд маань яаж сурсныг хамтдаа харцгаая.
안녕하세요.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хүүхдүүдээ. 안녕하세요. За, өнөөдөр бид нар хаана ирсэн байгаа вэ?
завхан аймгийн
Хаана гэнэ?
завхан аймгийн
Оо, ямар хот ирсэн бэ? За, ингээд хүүхдүүд маань солонгос дуу хэн хамгийн хурдан сайн сурсныг одоо үзэцгээе. За, бид нар сая бараг 5 минутын дотор сурсан, тийм ээ? За, бүгд хамтдаа дуугаа эхэлье. 3 시작.
머리 어깨 무릎 팔 무릎 팔. 머리 어깨 무릎 팔 무릎 팔. 머리 어깨 팔 무릎 팔. 머리 어깨 무릎 팔 무릎 팔.
머리
어깨 무릎 팔 무릎 팔. 머리 어깨 무릎 팔 무릎 팔. 머리 어깨 팔 무릎 팔. 머리 어깨 무릎 팔 무릎 팔.
За, хүүхдүүдээ шалгалт авлаа. 어깨 юу вэ?
мөр.
머리.
팔.
무릎.
өвдөг.
팔.
хөл.
Оо, ямар мундаг сайн сурсан бэ? За, бүгдээрээ солонгосоор баярлалаа гэж хэлэх үү?
감사합니다.
Вау, мэддэг юм уу? За, бүгдээрээ нэг чанга 감사합니다 гэж хэлье. 3 2.
감사합니다.
За, хайртай шүү гэж. 4 Мэддэг юм уу?
4.
За, 3 2.
사랑해요.
Дахиад чанга 3 2.
사랑해요.
А, таач шүү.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아, 잘 들었어요. 아, 너무 좋다.
제가 이 노래 <clears throat> 어제까지 연습했었어요. 그래서 어제 밤에 11시 45분쯤에 이 노래 꼭 몽골 사람들에게 불러줘야 되겠다라고 <laughs> 마음을 먹어서
아, 그래. 어, 그, 방송을 보신 분들이 뭐라고 해요?
그 멜로디가 너무 좋다. 그래서 무슨 뜻이에요?
아,
<laughs> 그래서 제가 설명을 좀 해줬어요.
그래서,
아는 것만.
아, 제가 이런 말을 하면은 조금 실례가 될 수 있겠지만은 카메라 앞에서 우리 해피마 씨도 어려서 굉장히 어렵게 자랐잖아요.
<laughs> 음, 음, 그쵸.
그런 이야기도 오늘 좀 이렇게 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우리, 예,
저도 이렇게 계획이 있었으면 정말 이 마음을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제가 이때까지 얼마나 노력하고 얼마 어떤 길로 이렇게 갔었던 거 얘기 나누고 싶었었어요.
음, 음, 그래. 예, 저는 대략은 알고 있지만 어려서 할머님 손에 자랐죠?
음. 음.
예,
할머니, 우리 어머니가 94년도에 돌아가셨고, 그때부터 7, 8살 때부터 엄마라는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고, 엄마라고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었어요.
음. 오빠가 두 분이 계셨었잖아요.
네, 오빠들은 이제 우리 고향에 아버지, 이제 친아버지랑 같이 자라던 것 같고, 우리 엄마는 외할머니한테 인터넷 도시에 맡기고 돌아가셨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따로 살았죠. 그때는 핸드폰, 인터넷이 없었고, 이제 어떻게 자랐든지 지금 생각을 해보면 참 힘들었었구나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 오빠 두 분이 갑자기 돌아가셨죠?
음,
짧은 기간 내에 두 분이 갑자기 돌아가시고,
음,
그래서 그런 충격 때문에 그 젊은 시절이 굉장히 힘들었다고 들었는데, 어땠어요?
음. 정말 멀리 도망가고 싶었어요. 도망가면 이 마음이 좀 가라앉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그때는 20대였고 생각도 짧았고 이렇게 저한테 뭐 엄마 같은 역할 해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외국에 가야 이 어려운 라이프, 인생을 다 버리고 도망가는 줄 알았는데 또 한국에 가는데 더 생각이 나고 더 어려웠어요.
음,
한국은 우리나라 아니잖아요. 그래서 매운 거 먹을 때도 힘들었고, 뭐 지금 몽골어 하는 것처럼 한국말 못하니까 너무 더 <laughs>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그 한국 가기 전에 방송국에서 일했었잖아요.
네.
어렵게 어렵게 할머님 손에서 자라다가 또 일찍 할머니도 돌아가시고 정말 힘든 성장 과정 속에서도 방송국에서 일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인기도 굉장히 많았었다고 들었습니다.
음, 음. 너무 좋아했던 일을 한 것 같고, 막 열심히 보다 좋아해서 하니까 이제 좀 인기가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인기가 너무 많았던 것 같고, 그때 제가 한 달, 그 아나운서 하고 나서 한 달 후에 일단시 길거리에 이렇게 걸어가면 학생들이 진짜요.
음,
<laughs> 막 그때는 마라고 불렀었거든요. 마, MAA 마라고 불렀는데 마니 마누나 애들이 왔는데 사실은 그 프로그램은 어른들한테
음? 음,
10시부터 했는데 애들이 차지 않고 계속 제 거만 보니까 이제 엄마 아빠들이 다 신고했어.
음. 아, 애들이 잠을 안 잔다. 예. 이 방송 때문에 애들이 잠을 안 잔다.
네네. 그리고 이제 핸드폰 요금도 많이 나온다. 그래서 쓸데없이 이렇게 애들이 숙제도 안 한다.
네. 음, 음,
그래서 우리 아는 사람이 고등학교 선생님이었는데 선생님이 전화 와서 야, 그 마마라는데 혹시 마가 너야?
음.
했더니 네, 맞아요. 왜요? 했더니 우리 애들이 <laughs> 학교 와서 너 숙제했냐? 라고 해야 되는데 너 어제 마 언니 봤어? <laughs> 마 누나 봤어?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애들이 그 엄마들이 싫어한다. 그때는 저도 이제 여기 패션, 패싱 해가지고 그래서 애들한테 안 좋은 거 가르친다고 경찰서까지 신고했던 해본 그런 거 좀 있었어요.
아, 재밌는 시간이었겠어요, 그래도.
네. 근데 그때는 너무 힘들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추억이 된 것 같아요.
네. 또 개인적으로 만날 때는 우리가 오빠 동생 하잖아요.
<laughs> 네.
카메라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우리 해피마 씨를 좋아하는 이유는 본인이 굉장히 힘든 성장 과정 속에서도 꿈을 이루었고 본인이 어려웠던 것만큼 또 다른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서 많은 봉사활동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음, 음, 음. 아,
부끄러워하지 말고 이런 건 알려야 돼요.
아, 네.
알려서 많은 사람들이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될 수 있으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 부모님이 안 계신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음,
조금 어려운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음.
하고 싶은데 저랑 같이 꿈을 꾸고 더 열심히 하는 애들이 우리 에르데네시에서 자랐던 그 고아원에서 자랐던 애들 대학생이 돼서 울란바토르에 왔는데 저도 그 학생들을 보고 사실 마음이 좀 아팠어요. 그래서 애들이 어떻게 도와줄까? 애들이 저처럼 배고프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애들이 필요한 것 지금도 다 해주지 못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애들이 도와주고 싶어서 애들이랑 같이 교회 다니고 같이 기도하고 기도인답 받고 그래서 고아애들이 정말 부모가 있어서 고생하는 애들보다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는 걸 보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어요. 이 시간에. 네, 이해해 주셔서 넓은 마음으로 이렇게 받아들여 주셔서 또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몽골 어려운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먹을 거 입을 거 없고 더 어둠 속에 있는 애들을 보고 더 애들한테 저희가 빛이 되고 싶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밖에 없네요. 네, 너무 슬픈 얘기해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오늘 마음을 열어서 몽골에도 그런 속담 있거든요. 마음을 열면 모든 걸 다 열어라 라는 뜻이겠죠. <laughs>
마음을 열기 위해선 가슴을 열어라 이 얘기인가요?
그런 네, 뜻이에요.
오케이.
네.
우리 해피마 씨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지금까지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더 하고 싶고 우리 애들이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같이 좋은 언니가 돼주고 싶어 하고 그리고 한국어, 몽골어 다 제가 가르치고 있는 제자들이 저보다 잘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고 싶어요.
네.
<laughs>
그래요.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촬영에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이렇게 옛날 과거를 생각 다시 하게 해주셔서 <laughs> 감사하네요.
Аа, бичиж үү? Бичиж байхгүй юу? Аа, тийм үү. За, аягүй дүүтэй юу?
Дүүтэй.
Дүүгийн хэн гэлээ?
Арука.
Аль харъя да.
Тэр.
Өө, энд юм уу? Арука, сайн уу? Арука хэдэн настай?
Арука 2 настай.
Аа, 2 настай мó. Аа, за. За, ингээд бүгдээрээ Солонгост сурах идэх.
За тий.
Сайн сурч чадах уу?
Сурч чадна.
За, сайн сурсан хүүхдэд юу өгнө гэлээ?
За Ice cream.
Ice cream. Ice cream.
Йоо, ялаанууд ямар хэцүү юм бэ?
Ялаанууд хэцүү байна уу?
Харин
За, чи сайн бүжиглүүл ялаа чамаас зугтана за юу. За.
За, эхэлсэн шүү манайхаа бэлэн үү? За, хэн хэн сурсан бэлээ? За, нэрээ чи. Баяр баяр. Хажуу. Би одоо. За, бодоогийн автлаа байна. Бишгэ. Бишгэгийн хажуу. Бишгэгийн хажуу. Хэн багна анар аа за. Хэн мэнэ? Аа за. За, энэ жижигхэн мама юм билээ.
Очирдов. Очирдов.
Очирдон дандаа номсог юм уу? За, бэлэн үү?
Бэлэн.
За, 1 2 3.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Та нар хараа яг зай зайдаа гарч тэгэхгүй бол ишгээ харагдахгүй. За, яг зөв. Хэн анарын хажууд байгаа арч байгаа жоохон цаашаа гарч. Аа, дахиад нүдэн.